10만 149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SNS텍입니다. SNS텍, 은 동사는 반도체 및 TFT LCD 생산에 쓰이는 노광 공정의 핵심 재료인 포토마스크의 원재료로서 패턴이 노광되기 전 마스크인 blank mask 제조 및 판매를 영위하고 있음. 시스템 LSI, LCD, OLED 등 국내 고부가가치 확대와 중국 패널업체 전방 산업 투자 확대에 대응하여 제품 및 고객 확대를 위해 노력 중. Blank mask 상품이 매출의 98%가량 차지하고 있으며 중국 패널업체 수요 확대를 위한 신규 공장을 증설함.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2001년 2월에 설립되어 반도체 및 반도체 공정 chemical, LCD 관련 제품인 blank mask, 터치스크린 패널 모듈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함. 대시 반도체 및 LCD, OLED 노광 공정의 핵심 재료인 포토마스크의 원재료 blank mask를 주력 제품으로 생산하고 있음. 대시 동사는 전량 수입에 의존하던 blank mask를 국산화하였으며 국내 유일의 blank mask 제조업체로 제품 경쟁력 확보하고 있음. 재무 대시 비메모리 및 OLED 관련 blank mask의 국내외 수주 호조와 투자 부문 자회사들의 양호한 성장 등으로 매출은 전년 대비 신장 대시 경상연구개발비 등 판관비 증가에도 원가 부담 완화되며 영업이익률 전년 수준 유지, 무형자산 손상 차손 제거 및 법인세 환급 효과 등으로 순이익률은 전년 대비 상승. 대시 EUV blank mask 및 pellicle 양산 가시화와 투자 부문의 견조한 성장이 기대되나 전방 반도체 산업의 업황 부진 등으로 외형 성장은 일정 수준에 머물 듯. 2023년 5월 9일 기준 장마감 SNS텍의 시가총액은 1조 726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SNS텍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46위입니다. SNS텍의 상장 주식수는 2145만 1447주입니다. SNS텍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SNS텍의 PER은 61.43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8.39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32.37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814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9,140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2.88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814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5.47배, 9,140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30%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79,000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110번지억 원, 126억 원, 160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110번지억 원, 115억 원, 175억 원입니다. SNS텍의 재물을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9번지 10%이고 유보율은 1691.98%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10.06이며 전일 대비해서 3.15-0.13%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35.85이며 전일 대비해서 6.43-0.76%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SNS텍의 2023년 5월 9일 기준